여러분 안녕하세요. 라홀입니다. 저는 타고난 머릿결이 가늘고 약해서 미용실에 갈 때마다 영양 추가에 압박을 받곤 했어요. 저 같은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들을 공부하고 실천했더니 지금은 미용실에 가면 영양 추가 당연히 안 하고 오히려 머리카락이 건강하고 튼튼하다는 칭찬을 들어요. 뭔가를 발라서 머릿결을 좋게 만드는 방법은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먹어서 관리하는 방법으로 머릿결 좋아지는 영양제 추천과 머리 빨리 기르는 법을 알려드리고 어떤 사람이 먹어야 하는지도 정리해 드릴게요. 머릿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 지인들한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캡처할 준비 되셨죠? 시작할게요. 첫 번째, 비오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4개의 영양제 중에 가성비로는 가장 쉽고 간단하고 저렴하게 머릿결을 좋아지게 하는 영양제예요. 이걸 먹으면 두피가 건강해져서 모근이 강화되고 모발 끊김 현상이 많이 줄어들어요. 한마디로 모발에 힘이 생겨요. 식후에 하루 한 알 드시고요. 4개월치 약 21,500원 정도입니다. 두 번째로는 MSM, 식이유황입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뷰티 영양제예요. 피부랑 머릿결에 전부 효과가 있어서 지인들한테도 추천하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친구가 후기를 보내주기도 해요. 저는 이걸 먹는 트리트먼트라고 불러요. MSM 식이유황을 먹으면 빗질이 잘 되고 엔젤링이 도는 머릿결을 갖게 되실 거예요. 전신에 적용하기 때문에 몸 피부도 부들부들해지고 얼굴엔 윤광이 나요. MSM이 에너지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저녁에 드시면 숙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저녁에는 복용하지 마세요. 하루 2번 아침과 점심 식사 후에 드시고요. 먹는 양에 따라서 3개월에서 7개월까지 드실 수 있고요. 가격은 약 3만원. 1회 복용량은 1g에서 5g 정도 섭취를 하시는데 처음 드시는 분들은 1g부터 시작해 차츰 늘려 복용하시는 게 좋아요. 베스킨 분홍 숟가락 한가득이 5g 정도 되니까 참고하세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MSM이 자주 품절되긴 하지만 대체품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돼요. 전부 옵티 MSM 성분이라서 브랜드에 상관없이 드셔도 되세요. 세 번째는 라이프 익스텐션입니다. 이 제품은 한마디로 어벤져스. 비오틴, 콜라겐, 케라틴 전부 들어있어요. 모발, 피부, 손톱을 구성하는 단백질이 케라틴이고 이 케라틴을 촉진시키는 것이 비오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뿐만이 아니라 피부랑 손톱도 같이 건강해져요. 네일 자주 받는 분들은 필수겠죠? 머릿결에서는 모발 성장, 강도, 윤기, 부드러움, 볼륨 모든 부분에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식후 하루 4알 드시면 되시고 1개월치에 약 29,000원입니다. 네 번째는 엘시스테인. 머리가 빨리 자랐으면 하시는 분들은 이 영양제에 집중해주세요. 머리카락이 빨리 자라고 얼굴이 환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머리카락만 빨리 자라면 참 좋을 텐데 아쉽게도 전신에 작용하기 때문에 온몸의 털과 손톱, 발톱이 함께 빨리 자란다는 귀여운 단점이 있어요. 바꿔 말하면 이게 효과긴 한데 식후 하루 한 알 드시고요. 3개월치에 약 10,000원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어떤 걸 먹어야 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 정리해 드릴게요. 비오틴과 라이프 익스텐션은 성분이 겹치기 때문에 둘이 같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저는 영양제는 주로 아이허브에서 구입을 해요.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자신을 위해 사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